우리나라에서 최고 좋은 거고, 이거는 케이 이십일이에요.
케이 이십일이에요?
네.
저기 빵빵이 뭐예요?
물에 뜰 수 있어요.
배처럼 물에 뜰 수 있고 이거는 몇 미터까지 바다에 들어갈 수 있어요?
사 미터요.
사 미터까지 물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거래요. 우와, 멋있다.
안녕, 별보이 튜브의 별보이입니다. 오늘은요, 탱크를 타러 한번 와봤는데요. 여러분, 탱크에 대해서 궁금한 거 별보이가 알려줄게요. 아, 여러분, 지금 장갑차 오고 있다고 해요. 잘 보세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뭐가 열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뭐가 열리고 있죠?
모르겠어요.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알아냈어요. 뭐냐면, 저 벽에 강에 뜰 수 있는 거, 저거를, 어, 여러분 친구는 공기를 넣으면 물에 뜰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것도 여기 공기를 넣어가지고 강에 뜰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진짜 빵빵해졌네요.
네.
이제 저게 물에 뜰 수 있다는 거죠?
네.
우와, 배처럼.
네.
No, my goodness.
친구들, 저거는 물에 그냥 뜰 수 있는 거고요. 저거는 삼 미터까지, 아, 맞다. 사 미터까지만 둥둥둥둥 뜰 수 있대요.
우리나라에서 되게 최고 좋은 거래요.
네, 맞아요.
되게 멋있다. 그러면 저 뒤에 있는 거는 태극기 달려있는 거는 사 미터까지 잠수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거는 볼록 이렇게, 이렇게 뭐가 튀어나온 거는 저걸로 물을 둥둥 떠다닐 수 있는 거래요.
네. 그리고 또, 저 아까, 어, 친구들 만나기 전에 탱크를, 탱크가, 어, 팡팡팡 쏘는 거 봤는데 소리가 어떤지 알아요? 그리고 또, 저 탱크는 정말 빵빵해요. 여러분, 이거는 무겁고 언제 물에 물에 뜰 수 있어요.
우와.
엄청 빵빵해 보여요.
어?
엄청 빵빵해 보여요.
한번 만져봐요. 한번 손으로 한번 콕 찔러봐요.
엄청 빵빵해.
빵빵해?
딱딱해요.
이게 무거운 탱크가 물에 뜨려면은 아무래도 빵빵해야지 물에 뜰 수 있지 않을까요?
네. 터질 것 같아요.
터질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전투에 쓰는 총이랑 이런 것들 종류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아, 따라오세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게 우리 방법이에요. 네, 새로, 새로 나온 신형이거든요.
우와.
우리가 막 먼지나 가스 이런 거 상황이 있으면 우리가 이거 쓰고 이거를 통해서 숨을 쉬는 거예요.
오, 저 부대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 티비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방독면 막 쓰고 막 가스 가스 하면서 막 다니잖아요.
엄청 많이 해요.
어, 정화통으로 이제 우리가 못 쉬는 숨을 쉴 수 있게 해서.
우와.
신기하죠. 이거 좋아졌어, 많이? 이것도 개선된 거라서 좀 좋아졌어. 가볍고 정화도 잘 되고 양쪽으로. 예전에 하나밖에 없어.
지은이 나중에 군대 가면 이거 쓰겠다. 더 좋은 거 나올 수도 있겠다.
음, 근데 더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지.
우와. 딱 궁금.
제가 한번
이건 늘어나는 거니까.
응.
써볼게요.
<laughs>
아, 이거 좀 이따 이거
봐봐.
진짜 무거워?
어때요? 어때요? 숨 쉴 수 있겠어요?
네.
어때요? 써보니까 어때요?
정말, 정말, 어, 그래도 할만해요.
어. 숨 쉴 수 있겠어?
네. 엄청 잘 쏘세요.
봐봐. 지금 다, 지금 잡아.
어, 이건
이거는 이제 소정관 우리 속도 보정. 어? 들어와 있네. 봐봐. 조준선은 잠깐만.
잡아. 잡아봐, 전화.
오케이 오케이 다 안 되냐? 여기 여기하고 어? 저기 가는 거 다 맞춰야 돼. 일치까지 쏘는 거야. 격발 쏴봐.
어때요? 총 경험해보니까 어때요?
어, 약간 힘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거.
무겁죠?
아니요?
안 무거워요?
잘 안 무겁고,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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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번 혼자, 혼자 해봤는데, 안 무겁고, 그냥, 이때가 힘들어요.
아빠가 들어주니까 안 무겁죠?
왜냐면, 어, 여기, 빵빵빵 쏠 때, 손으로 빵 쏠 때 그거 있잖아요? 그거를 뒤로 밀어낼 때가 제일 힘들어요.
아, 아직 별보이는 손가락 힘이 없어서 그래요.
나 지금 아직 힘이
뭐예요, 이건요?
좀 작은데.
오.
격발.
봐.
네, 어? 이제 격발.
이거는 케이 파이브라는 거네요. 뭐 할 때 쓰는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당겨야 된대, 당겨. 꽉 당겨. 우와. 어때요? 해보니까 어때요?
정말 재밌어요.
힘들었죠?
네.
와. 우와. 어? 자, 하나 올라와, 올라와. 와. 어때요?
재밌어요. 군인들이 뭐 먹는지 알아요?
몰라.
따라오세요. 뚜시랑 건강.
건빵 먹어봤어요?
네.
건, 맛있어요?
네.
쌀국수도 있네요.
네.
이것도 있다. 일로 와봐. 친구는 이걸 덮고 자나 봐요. 부드러워요?
네. 자. 아니, 아니지. 야야야야, 콜라, 콜라, 콜라.
기다려봐라. 엄마 한참 되잖아.
야채 건빵, 참깨 건빵, 햄버거 빵은 이렇게 따로 나오는 것 같고요.
얘기해야지.
이게 군대리아라는 거예요. 지은이 알아요? 한, 맛 한번 보세요. 두 개의 두 손을 잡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맥도날드보다 맛이 어때요?
어, 여기 가스가 들어가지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럼 맥도날드 햄버거가 맛있어요? 군대리아 버거가 맛있어요? 진짜요? 별보이 군대 빨리 가서 많이 먹을 수 있겠네. 빨리 가야지 많이 먹을 수 있겠네요. 시리얼은 말이, 맛이 어때요?
음, 어린이집에 이거랑 똑같은 초코를 나왔는데 그거 진짜 맛있었어요.
이거는 맛이 어때요?
음, 어린이집 거보다는 핫도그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햄버거도 한 번 더 먹어봐요.
엄마, 내가 다 뭐, 뭐 나왔는지 알아, 다? 고기랑 콜라랑 그리고 시리얼이랑 딱 나왔어. 저 어렸을 때 햄버거 싫어했는데 이거는 맛있어요.
우와, 멋있다.
이거는 케이크 줄 타고 그리고 탱크에 대해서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